유치요.
개! 오! <laughs> 제발 형!
개.
형 따줘! 딴 거 아니야? 야! 이거 시작 그딴 거 없이 남자답게 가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나부터야? 하이!
거리요.
걸! 걸 나쁘지 않죠. 김어띵.
도.
미션 성공.
까메나 개. 걸?
거리요.
아 근데 우리 형이랑 나랑 그거구나. 형! 아 애매한데? 아 이거 없는 거 맞아? 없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도.
어? 없고 한 번 더 한 거야?
거리요.
어 잡아 걸! 야! 어? 이걸 왜 저걸로 안 잡아? 바본가? 도망가야 돼.
유치요.
지렸고 도 나와라.
개.
아 애매한데? 내가 이거 못 움직여요 이거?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예. 예.
야 이거 업으면 어 뭐야? 아 지멋대로 가.
개.
어, 미안.
거리요.
내가 잘못한 건가? 아 망했어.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개. 개.
어 이거 잡아 형, 이거 잡아. 그렇지.
거리요.
너희도 개지렸는데?
유치요.
어 이거 저거 잡은 거 아니야? 야!
야미.
<laughs> 지렸다. <laughs> 우리 형이 잘 먹어.
거리요.
어, 아 먹혔다. 아닌가? 아 우리 형이 던진 거구나. 와 레전드 씨발.
개.
아이고
개.
없겠는데? 그냥 간다.
거리요.
아 씨발.
예. 와!
어?
뭐.
뭐? <laughs>
유치요.
깨!
개.
예. 놀랐지?
미쳤다.
거리요.
자신감 만빵.
아, 왜 자동진행해?
백도.
안 돼, 이 정도면 괜찮아. 일단 얘네 두 명 도망가게 하는 게 뭐 커서.
개. 개. 도. 개.
어? <laughs> 고마워.
예. 좋아, 좋아.
한 번 더 가자.
도.
오? 얘를 가자. 아우, 다행이다.
개.
다행이다. <laughs> 제발.
개.
이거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개.
세 마리 엎칠 수 있었다고요, 저? 그랬나?
개.
몰라. 아이고.
거리요.
어?
합체.
제발, 걸. 아! 나, 씨발.
나.
지랄, 지랄마.
뭐.
어? 어?
개.
미션 성공.
어라? 안 좋은데? 아, 나 개오바다.
개.
얘네 왜 이래, 갑자기?
유치요.
지랄 났네? 씨발.
미안해.
지랄, 지랄.
도. 거리요.
어? 걸.
예.
그렇지.
신난다.
제발.
개.
얘를 살려야 될 것 같아, 일단. 이게 빠메니가 잘만 하면 나 죽을 수도 있어서.
백도.
<laughs> 형, 나와버려!
개.
그렇지. 아, 나이스.
먼저 들어갑니다.
아, nice, nice, nice. 어?
뭐.
지랄하지 마. 야. 1, 2, 3, 4, 5. 에에에에. 지랄하지 마라. 야, 진짜 엠병 떨지 마라. 어! 어!
도.
<laughs> 아, 씨발. 아, 씨발. 제발.
거리요.
예.
도망가자.
거리요.
개.
우리 형이 뭐, 아, 형 뭐해!
나.
에바야!
거리요.
예.
뭐.
준이 뭐라고?
도.
야, 이거 없네. 예. 아, 이렇게 잠깐만, 세 마리 한 번에 없는다고? 잠깐만, 잠깐만. 지랄하지 마. 야, 형 막아줘!
거리요.
지랄하네. 야, 씨발, 에미 지랄 연병 떠네.
백도.
백도? 아!
나. 거리요.
씨발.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유치요.
개. 오!
개.
제발 형 따줘! 딴 거 아니야? 야!
서운해하지 말라고.
씨발.
개.
미쳤다.
도.
나자.
벌써 도착이네.
나이스. <laughs> 씨발.
개.
진짜.
거리요.
기분 좋아져.
와, 대경섭 씨발.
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거리요.
미쳤다.
거리요.
레전드. 거리요.
개.
까비요. <laughs> 준이야, 마음이 급하지?
개.
아, 나 먹혔다.
어.
거리요.
와, 에반데. 제발 걸. 어?
거리요.
그렇지. 어?
개.
예. 좋아, 좋아.
<laughs>
도.
예.
내가 개 나오면 되잖아. 어? 윷? 개 나오자.
유치요.
윷?
유치요.
<laughs> 개!
개.
개! 윷? 뭐?
걸!
거리요.
올인?
꼬리 뚝뚝.
아! 준야! 2만원 내놔, 2만원. 야, 준야. 준야, 2만원. 2만원, 2만원. 나 우리 형이랑 간다. 와, 우리 형 신이다, 신, 씨발. 아, 준야! 일단 10,000원 쏘! 선입금. 아, 선입금해! 씨발년이 뭘 널 못 믿어야. 아, 나 이 새끼 진짜.
도.
일단은 도망가자.
예.
거리요.
으쌰.
내가 잡으라고? 나 못 잡아. 난 이거라.
거리요.
조심하라고.
거리요.
서운해하지 말라고. 미션 먹었다.
어? 우리 형 3개야?
뭐.
뭐야, 우리 형 뭐야?
개.
아, 미쳤네. 1, 2, 3, 4. 어, 이거 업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아, 이거 업을 수 있었잖아, 모으면. 없지? 도 보내고 백도 노려보지.
함께라면 좋아.
그럴 걸 그랬나? 아, 근데 괜히 그랬다가 먹이 줄까봐.
거리요.
으쩌.
유치요.
어?
도.
거봐, 여기서 도 나와가지고 지금 먹혔어. 내가 만약에 도 했으면. 어?
거리요.
아, 다행이다.
개.
아, 아쉽네, 계속. 올인하자. 아, 일단 오케이.
벌써 도착이네.
아, 난 천천히 하면 네, 아, 빠메리 낙이고요.
나. 개. 거리요.
와, 우리 형 죽을 뻔했다. 와.
전우는 같이 간다.
걸? 아, 존나 아깝다.
개. 거리요.
어? 업으라고? 야, <laughs> 지랄. 미친 새끼들인가?
도. 개.
준이 어차피 패 없잖아, 이제. 어어? 잠깐만, 제발. 윷, 나이스.
유치요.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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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laughs>
거리요.
내리다!
신난다.
걸.
도.
야미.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laughs> 씨. 어? 잠깐만.
유치요.
어? 1, 2, 3, 4, 6. 어? 와, 살았다.
개.
어? 잠깐, 우리가 역으로 잡겠는데 이러면? <laughs> 아, 뭐야? 이렇게.
거리요.
아, 잠깐만, 좀 위험한데? 씨발.
백도.
백도? <laughs> 그러면 얘가 가야 되잖아. 갔네.
유치요.
와, 지렸다, 씨발. 도. 개.
개.
<laughs>
아웅, 나. 개.
예.
나. 개.
잘 먹었습니다.
가자!
거리요.
가자! 제발. 아, 안 돼!
거리요.
씨발! <laughs> 와, 이게 죽어?
개.
어? 잠깐만, 어? 아, 지랄?
우릴 대적할 자는 없다.
예병. 유수 뭐야?
유치요.
야, 잠깐만, 어?
거리요.
잠깐만, 좆됐다. 어? 어? 어?
긴장은 두 배.
개. 도.
긴장을 늦추지 말라.
거리요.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제발.
내 손안에 있소이다.
아, 지랄하네.
모.
야, 어! 어?
거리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laughs> 야, 뭘 10,000원 보내야. 야, 무르기였으니까 마지막 찐막 해야지. 아, 이게 되네? 잠깐만, 이거 도망가야겠는데?
유치요.
아! 옌병, 아, 씨발.
아웅, 나.
도망가자.
우리.
거리요.
도. 어?
도.
예. 좋아, 좋아.
어?
유치요.
헐, 제발.
도.
아! 어? 잠깐만, 이거.
자신감 만빵.
거리요.
나이스!
개.
예.
후!
윷?
유치요.
<laughs>
아융 나. 개.
먹어, 먹어, 형 먹어. 저 준이 먹어.
기분 좋아졌어.
그렇지. 윷? 빠메이 먹어.
유치요. 도.
빠메이 먹어, 빠메이. 우리 탈출인가? 뭐야?
벌써 도착이네.
어?
이겼다.
야! <laughs> 준이야, 윷놀이 이제 재미없다. 솔직히 여기서 더 하는 건 좀 그렇잖아. 야, 우리 형이 캐리해줬다. 야, 준이야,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 <laughs> 썼네. 아, 씨.
잡재한 새끼 씨발년을.
아니, 승부의 세계잖아. 어? 준이야, 네가 나한테 준 돈으로 나중에 맛있는 거 사줄게, 임마.